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모두의 기적을 위라클의 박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날입니다. 제가 예전부터 유튜브 하면 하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 시민 인터뷰예요. 여기 둥둥섬인데 오늘 사람이 엄청 많다고 해서 나왔거든요. 따라오시죠. 제가 운동할 때 저 언덕을 항상 제가 팔로 넘어갔거든요. 여기 안 쉬고 올라갈 수 있다 없다. 아, 여러분 힘들어. 아! 아, 어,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사람 진짜 많죠? 미쳤다. 여러분, 제 구독자를 만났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유튜브 영상 찾아보다가 올라오셨는데 긍정적으로 사시는 분이라서 너무 이제 감동받고 구독도 하고 영상도 자주 봅니다.
아, 진짜요? 어, 여러분 대박입니다. 어디 사는 누구시죠?
마포구 사는 장진선입니다.
어, 몇, 몇 살이에요? 되게 어려 보이시네요.
저 열여섯 살입니다.
열여섯 살이요?
네, 중삼.
친구분이에요?
네.
아니, 두 분이 친구예요?
네.
아, 진짜 친구예요?
네.
무슨 중학교예요?
저 배문중학교.
오, 배문?
네.
배문? 저 용산고등, 아, 용산중, 아니, 아니구나. 용산고등학교 나왔어요, 저. 그럼 나중에 어디, 무슨 고등학교 갈 거예요?
아, 저 배문고. 아, 저도 아마.
아니, 근데 누가 봐도 형과 동생인데 진짜, <laughs> 진짜 친구 맞아요?
진짜 친구 맞습니다.
컨셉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위라클 모르시죠? 네? 아이고, 자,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소리도. 이름이 뭐예요?
이환우. 아빠 안아줘.
임한울. 안아줘. 이름이 뭐예요?
아빠 안아줘. 아빠 안아줘.
자, 인사, 안녕. 안녕.
아, 저는 김진식이라고 합니다. 음악 제작자. 예.
아, 진짜요? 어, 스타일이 너무 좋으세요.
고맙습니다.
기타를 길거리에서 하시나요?
네, 요새는 날이 너무 좋아서
이번 여름 괜찮게 보내셨나요?
물론 뭐 힘든 일도 많았는데 제가 최근에 노래를 하나 만들었거든요. Beach of Peach Color라고 해서 친구들끼리 여행 간 거를 붕어 빛깔에 좀 비유를 해서 같이 만든 영상을 음악이랑 같이 유통을 했는데 힘든 일이 많았지만 이제 그걸 보면서 조금 많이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아, 야, 또 어디 인터뷰, 인터뷰 할 사람 없나?
안녕하세요. 뭐 티비에서 봤는데. 어, 어, 진짜 사진 좀 찍어도 될까?
어, 아, 안녕하세요. 아, 그럼요.
너무 멋진데 얘기해 줄게요. 나 엄청 울었다.
아, 진짜요?
눈물이 나서. 어. 아니, 내가 가다 얘기해 줄게. 아, 나, 어, 어. 아, 어, 예, 정말 너무 멋지더라, 형제가.
네, 그냥 찍으시면 돼요.
응, 응, 진짜.
네네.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행운을 빕니다.
저 지금 되게 신기한 광경을 보고 있습니다.
아니, 이 노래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사는 누구세요?
지금 회기에 사는 스물세 살 김민정입니다.
아니, 여기서 뭐 하고 계세요?
날씨가 좋아서 산책 나왔어요.
아, 여러분 너무 신기한 게 영어 선생님이에요.
Hi guys, I'm Wendy. I'm Wee's teacher, English teacher. Nice to meet you.
이분 되게 외국 사람 같잖아요.
토종 한국인입니다. <laughs>
사람 엄청 많지? 어. 네. 여기 세빛섬에 우리 울산에서 위라클의 편집자 박진성 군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친구분 아, 앉아주세요. 너무 커요, 키가.
아, 진성이의 최측근 정보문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머리 색깔이 그냥 아이돌이에요, 아이돌.
아, 서울 온다고 제가 염색하면 너 촌놈 티 난다고 했는데.
아, 근데 이 친구 지금 누구 닮은 것 같은데.
주, 주원.
주원! 키 몇이에요, 키?
그냥 백팔십 중반 정도.
아니, 백팔십오면 오지 뭐야 그게. 아니, 저기 영어 선생님 오세요. 여자친구 있어요?
아, 저 여자친구 없어요.
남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와우! 도깨비 야시장에 나왔습니다. 갑자기 크루가 됐어요. 가쁜 크. 와, 여기 진짜 좋다. 와, 스테이크도 있어, 스테이크. 그냥 우리 일단 뭐라도 줄 서야 되는 거 아니야? 어때요? 서울에 오니까 어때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누구랑 오셨어요?
저 오늘 남자친구랑 왔어요.
남자친구 어디 갔어요?
화장실이요.
원래 야시장 있는 거 아셨나요?
네.
음식 드셨어요?
네.
뭐 드셨어요?
저 치킨.
얘가 망고고 깐풍. 깐풍. 잘 먹겠습니다. 와우. 맛있어? 서울의 맛이 어때요?
너 미형 따라 해야 돼. 그린애플 대신 모히또. 모히또요? 네.
나 대화 말해도 돼요? 네. 여러분, 제가 젤라또 아이스크림을 받았습니다.
아, 근데 이거 좀 되게 특이하다. 아이스크림이 야해.
음, 아이스크림이 야하네요.
왜 내 말만 찰지지? 왜 니네가 하면 아니야 하고 내가 하니까 그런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말한 거는 정말 진짜 아이스크림 야한 거 같은데 얘네가 하니까 되게 순수해 보이잖아.
살 나이 아니야?
여기는 지금 야시장, 야시장 상황입니다. 현 상황. 난리도 아니에요. 아니, 뭐 하고 계세요? 당신 누구신가요?
오늘 촬영을 도와주고 있는 송영주라고 합니다.
좀 술 냄새가 나는 것 같았어요. 어젯밤에 술 드셨나요?
어젯밤에 온갖 거를 다 마시고 아침에 쌀국수로 딱 해장하고 촬영하러 왔습니다.
그럼 음주 촬영 아닌가요? 성함이 송영주 씨라고 하셨는데 그 주는 술 주자인가요? 당신에게 가장 행복, 행복했던 순간은?
힘들게 촬영을 다 마치고 딱 끝나고 집에 간 다음에 맥주를 딱 마실 때.
행복했던 순간은?
아, 지금인 것 같아요.
아, 진짜요?
<laughs> 너무 좋아요.
아, 오늘 오후 갤럭시 노트 텐을 샀어요.
아, 뭐. 어?
오늘도 고생했어요. 세상은 그대가 있기에 내일도 비추던 빛이었어요.
삶을 살아가는데 힘든 시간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혹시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언젠가 자기에게 찾아올 행복을 위해서 지금 힘든 거는 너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요.
그대가 오셔도 우리가 그대를 잊지 않을게요.
사람이니까. 그래서 사람다움을 항상 잃지 않고 그냥 자기 본연의 모습을 그대로 인정하면은 좀 더 자기한테 관용을 베풀 줄 알면 보다 삶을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So 내가 꼭 안아줄게요.
저는 요새 그렇게 살거든요.
Please don't give up, give up.
와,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칠 때마다 이 노래를 곁에 둬요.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모두의 기적을 위라클 이렇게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우리 모두의 기적을 위라클. 너무 약하다. 한 번만 다시 하자. 좀 더 더 오버해서 너, 너가 제일 오버해줘야 돼. 자, 하나, 둘, 셋. 우리 모두의 기적을 위라클.